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국회의원 조승래입니다. 온택트 의정보고회로 모시게 돼서 정말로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1년 동안 한 것을 보고를 드리고 앞으로 의정활동을 주권자 여러분들의 말씀을 귀담아 듣기 위해서 의정보고회 경청으로 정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장의 세 분의 패널의 인사를 간단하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인회 유성구 지회장 신기영 회장님 현장에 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유성노인회지의 지회장 신기영입니다.
다음으로 진잠에서 오셨네요. 지역아동센터를 하고 계시는 송명화 패널께서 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멋진 조승래 의원님 의정보고회 패널로 참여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저희 유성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회 홍보소통위원장이자 게임 회사를 하고 계신 우리 박석연 청년 패널께서 참여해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유성갑 지역위원회 홍보소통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석연이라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금 현장 패널 소개를 드렸고요. 우리 정영래 유성구청장께서 바쁜데 이렇게 직접 현장에 오셔서 축하해 오셨습니다. 우리 정영래 유성구청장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굉장히 반갑고 오늘 의정보고회 우리 조승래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워낙 이제 온택트 시대니까 또 이러느냐 할 수 있는데 사실 이번 의정보고회 보니까 역시 조승래 의원님 스마트하시고 과학도시 유성답게 이곳에 있는 가장 좋은 이런 첨단 기업과 같이 해서 일방이 아니라 쌍방향 소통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의정보고를 하게 돼서 야, 역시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같이 해주신 국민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앞으로 한 1시간 정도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지루할지 모릅니다만 중간중간에 저희들이 설문조사를 통해서 그 지루함은 좀 떨쳐버리는 것을 하고요. 다들 이제 지금 땡기지 어플이라는 게 실시간으로 설문조사를 진행을 하는데요. 자, 그러면 먼저 이것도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뭔가 가볍게 몸풀이 하는 차원에서 제가 설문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별명은 무엇일까요? 이게 질문입니다. 자, 보기가 5개입니다. 1번 아이언맨, 2번 뒤태는 이병헌, 3번 가시리, 4번 맨발, 5번 고길동. 자, 그 중에서 번호를 선택해 주십시오. 이제 마무리 됐습니다. 결과가 어떤지 한번 볼까요? 바로 결과가 집계가 되죠. 아이언맨이 제일 많네요. 43.1%. 예, 제 별명은 가시리예요, 가시리. 고등학교 1학년 때 소풍을 가서 가시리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의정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1대 국회가 개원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고요. 특별히 제가 오늘은 보고 드릴 것은 국회의원은 크게 두 가지를 하지 않습니까? 이제 법을 만드는 것하고 예산을 이제 확보하는 것 두 가지를 하게 돼 있는데, 그래서 입법 성과와 지역 현안, 예산과 관련된 지역 현안 한 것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그렇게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이 네 가지 법안 중에 참여해주신 패널들께서는 어떤 법안이 가장 좀 의미가 있는 것으로 좀 생각되시는 투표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제가 발의하여 본회의를 통과한 법안 중에서 인상 깊었던 법안을 선택해 주십시오. 비대면 국회법, 데이터 기본법, 기후기술법, 지방대학 육성법. 예, 이렇게 네 가지 법안입니다. 시민들의 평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팽팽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박석연 패널은 어떤 걸 선택하셨나요?
네 가지 다 훌륭한 법안을 발의해 주셔서 우열을 가릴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비대면 국회법이 좀 인상이 남는 것 같습니다.
자, 혹시 이 지역 현황과 관련해서 저한테 질문하시거나 온라인으로 연결된 분 중에서 한 분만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말씀해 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이런 온택트 의정보고를 하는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더불어서 대전에는 도매시장이 두 군데가 있는데 유성 도매시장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5개년 계획을 세웠는데 그 5개년 계획이 조속히 진행이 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막 쌍방향으로 하니까 좋네요. 좋기는. 그죠? 재밌네요. 대전교도소 이전, 그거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는데요. 대전교도소 이전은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거의 다 지금 나온 것으로 제가 들었고, 속도가 훨씬 더 가속도가 지금 붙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조만간에 제가 듣기로는 허태정 대전시장이 아마 법무부 장관을 조만간에 면담을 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때 어느 정도 가시적인 결과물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의 의정 보고와 관련된 내용들은 이렇게 입법과 관련해서 또 지역 현안과 관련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제가 의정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의정 활동을 해야 될 것이냐, 어떤 분야를 중점을 두고 하는 게 좋겠는가에 대해서 우리 대전과 유성 지역에 필요한 것을 이제 앞으로 보기가 나올 텐데요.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번 편리한 교통 인프라, 다양한 생활문화시설, 세 번째 일자리 창출, 네 번째 노잼 탈출 콘텐츠 발굴. 한번 결과를 볼까요? 팽팽하는 일자리 창출, 편리한 교통 인프라, 다양한 생활문화시설. 박석연 패널은 노잼 탈출 콘텐츠 발굴에 선택을 했을 것 같은데 맞습니까?
세 번째 질문하고 비슷한 의견이라서 다르게 짚어주셨는데요. 일자리 창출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초선 때부터 집중을 했던 것이 대전에 양질의 기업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자리 창출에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 특별히 우리 지역은 정말로 대학생이 많은 동네 아닙니까? 이 친구들이 대전에서 학교를 다니고 졸업하고 자기 그냥 고향으로 가는 게 아니라 대학을 졸업하고 여기에 남아서 취업하고 창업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좀 진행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스타트업 파크라든지 팁스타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면서 일하기 좋은 조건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경철 프로그램 중에서 제가 앞으로 국회의원으로서 또 정치인으로서 어떤 역할을 하는 게 좋을지, 앞으로 정치인은 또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모여주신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듣고자 합니다. 참여해주신 우리 그 패널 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의견을 좀 여쭙고자 합니다.
자, 다음 중에 더불어민주당 정치권에서 집중해야 할 사항 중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동산 시장 안정화, 경제 활성화, 검찰 사법개혁, 민생 안정, 일자리 고용 창출. 한번 볼까요? 부동산 시장 안정화, 경제 활성화, 이것이 이제 가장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고요. 검찰 사법개혁, 일자리 고용 창출, 이런 순서로 돼 있습니다. 역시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다 보니까 일반 시민들께서 대답했던 그 대답의 것으로 그렇게 좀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고 드린 것처럼 국회의원은 입법, 뭐 지역 현안, 또 정당 정치 활동도 다 해야 되는데 그중에서 제가 앞으로 어떤 것에 중점을 두었으면 좋겠느냐에 대한 질문입니다. 보기가 주어질 텐데요. 이렇게 네 가지 보기를 주어졌는데요. 이제 선택이 끝났습니다. 저도 결과가 정말 궁금합니다. 한번 볼까요? 지역 발전을 위해서 더 헌신적으로 뛰어달라. 이게 이제 가장 큰 요청이고, 중앙무대에서의 정치활동, 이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예산 확보를 하기 위해서는 이 정치적인 힘이 좀 있어야 지역 발전을 위한 또 예산 확보도 훨씬 더 좀 잘 되지 않겠습니까? 이 두 가지를 묶으면 정말 압도적이네요. 그러니까 네 번째로 방송활동 등 인지도, 네 개인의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활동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거를 빼면 나머지 정책 연구 입법 활동도 예를 들면 예산 확보를 잘하기 위해서 분석하고 연구하고 지역 발전을 하기 위해서 정치적 파워도 좀 키우고 그렇게 이제 다 이렇게 연결되는 세 가지 맥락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뛰어야겠습니다. 제가 중앙무대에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더 뛸 테니 지금까지 응원해 주신 것처럼 더 큰 응원을 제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 온택트 의정보고의 경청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에게 요청하신 그리고 명령하신 말을 제가 잘 받들어 나가도록 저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